이번 시간에는 직선의 방정식 개념 원리 265페이지에 324번, 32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먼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324번 문제를 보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식을 써야 되냐면 y는 ax 플러스 b라고 쓰고 시작을 해야 돼. 그래서 a가 바로 기울기고 b가 y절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지 그 다음부터 이야기를 쭉쭉쭉 할 수 있어요. 여기 a가 기울기라는 것은 쌤이 직선의 방정식 개념 설명하면서 왜 x 앞에 계수인 a가 기울기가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a라는 문자의 값 그리고 b라는 문자의 값, 이 두 값을 구해야 되니까 문자 두 개면 식이 몇 개가 필요하니? 그렇지, 문자 두 개, 식 두 개. 그럼 무슨 방정식? 바로 연립방정식이에요. 연립방정식. 그럼 이제 시작해 봅시다. 먼저 마이너스 1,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1, y자리에 1을 대입하면 y는 1, x자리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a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해서 식을 하나 쓸 수 있고, 그리고 마름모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지금 마름모가 있는데, 자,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마름모야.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그랬을 때 마름모의 여기 대각선의 중점 있지. 대각선의 중점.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는 선은, 반드시 마름모 넓이를 2등분한다. 그걸 알고 있어야 돼. 마름모의 넓이를 2등분한다는 말은 바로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를 지나는 직선이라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서 지금 마름모를 굉장히 알기 쉽게 그려놨는데 1, 3, 5니까 여기 이 점의 x좌표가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 점의 y좌표는 여기 1, 2, 3이니까 y좌표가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자, 이 문제 지금 굉장히 쉽게 낸 거다. 굉장히 쉽게 낸 거예요. x자리에 3을 대입하고 y자리에 2를 대입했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이 성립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y에 2를 넣고 x에 3을 넣으면 3a 플러스 b, 이 두 식을 반드시 성립하는 그 직선이 바로 이 직선이 자, 이 점이 마이너스 2,1이라고 이렇게 해볼게. 이 점이 3,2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얘들 중에 연립해서 어떻게 해줄까? 밑에 식에다가 위에 식을 빼주면, 밑에 식에다가 위에 식을 빼주면 2 빼기 1이니까 좌변은 1이 되고 우변은 3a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a니까 4a가 되겠지. B는 b 빼기 b니까 없어지고, 그러면 여기서 a가 바로 4분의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러면 a 자리에 4분의 1을 대입해주면, 자, 1은 이 식 쓸 거야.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b가 돼서 마이너스 4분의 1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자, 우변에 남은 b는 좌변에 넘어가면 1 플러스 4분의 1이 돼서 얘는 바로 얘가 4분의 4니까 4분의 5가 되겠지. 그러면 a 자리에 4분의 1 대입하고 b 자리에 4분의 5를 대입해서 구하려는 직선의 방정식 y는 4분의 1x 플러스 4분의 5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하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b라는 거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거 기억하고 a와 b 두 문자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문자 두 개면은 식이 두 개가 필요하다. 그랬을 때 이 두 개의 식을 만드는 방법이 바로 두 개의 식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두 개의 점의 좌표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점의 좌표. 그래서 점의 좌표 하나는 마이너스 1,1, 또 다른 하나는 바로 마름모의 두 대각선의 교점인 3,2. 그 두 개를 넣어서 식을 만들어서 연립방정식으로 AB의 값을 구해서 여기 A, 여기 B에 대입을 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었습니다. 자, 325번 문제는 자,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얘래. 직선의 방정식, 아니 쌤, 직선의 방정식 y는 ax 플러스 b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쓰는 거를 표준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표준형. 표준이 되는 형태라는 이야기야. 왜 표준이 되는 형태냐면 이렇게 쓰면 바로 기울기와 y절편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거든. 그런데 이렇게 쓰는 걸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일반형은 어떻게 쓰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쓰는 것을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이야기하고 일반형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일반형은 언제 쓰냐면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을 때, 세 점의 좌표. 그랬을 때 A, B, C를 구할 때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그런 경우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여기에서는 일부러 문제를 좀 어렵게 내고 싶어서 일반형으로 그냥 써줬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모르는 문자는 K 하나밖에 없지. 그러면은 모르는 문자가 하나면, 문자 한 개면 식이 몇 개가 필요하니? 그렇지. 식도 한 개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된다고? 점의 좌표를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야. 어떤 점의 좌표냐면은 바로 이 직선이 지나는 점. 직선이 지나는 점을 다른 말로 하면은 바로 x, y 해의 값을 의미합니다. 해의 값. 그러면 여기서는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야 되냐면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직사각형 넓이를 2등분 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대각선을 긋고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을 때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넓이를 2등분하고 자, 이렇게 직선을 그어도 넓이를 2등분해. 그러면 요 점의 좌표만 알면 되는데 얘도 지금 직사각형을 아주 이쁘게 그려놨으니까 여기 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지. 그럼 가운데가 얼마니? 가운데가 3이지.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4예요. 가운데가 얼마일까? 가운데가 3이에요. 그러면은 이 직사각형의 두 교점의 두 대각선의 교점은 바로 3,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바로 이 3,3을 지나는 직선이 바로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이 되니까 3,3을 X좌표, Y좌표에 대입해서 써주면 3K라고 할게요. 3K. K 곱하기 3인데 3K 빼기 4 곱하기 3이니까 12 더하기 3은 0. 이 두 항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9지. 마이너스 9가 이항하면은 플러스 9가 돼서 좌변에는 3K만 남고 우변에는 플러스 K, 아, 플러스 9지, 플러스 9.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좌변은 K만 남고 우변은 3이 돼서 자, K의 값이 3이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무슨 이야기 하냐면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직선의 방정식에서 모르는 문자를 하나만 줬기 때문에 식이 하나만 필요하고 하나만 필요한 그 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점의 좌표 한 개만 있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한 개. 이 점의 좌표를 어떻게 구하냐면 바로 여기에 주어진 조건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하는 그런 직선이 되어야 되니까 이 직선은 반드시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어야 된다. 즉 교점의 좌표를 식에 대입해서 K를 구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